오늘 아침 거울 앞에 섰는데 몸은 무겁고 마음은 뒤숭숭했죠. 병원에 가면 운동하라 하고 뉴스는 매일 건강을 말하지만 막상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합니다. 복잡한 운동도 장비도 필요 없이 신발만 신으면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루 사 킬로미터. 빠르게 걸어 한 시간 남짓. 이 리듬을 꾸준히 이어가면 뇌와 심장과 관절이 함께 살아납니다. 오늘은 걷기의 기적이 실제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세 사람의 이야기와 함께 가장 쉬운 실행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아프지 않게 오래 사는 것이 최고의 목표가 됩니다. 하지만 허리는 뻣뻣하고 무릎은 시큰거리고 머리는 맑지 않죠. 운동해야 하는 건 알지만 시간이 없고 돈 쓰기도 부담스럽습니다. 게다가 시작해도 오래 가지 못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의지가 아니라 설계입니다. 몸이 스스로 움직이고 싶어지도록 생활에 걷기를 끼워 넣는 설계. 그 시작이 하루 사 킬로미터입니다. 첫 번째 사례. 뇌출혈을 겪고 긴 재활을 버텨낸 한 분이 있습니다. 말도 더뎠고 오른쪽 팔다리는 마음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다시 세상과 연결된 통로는 거창한 기계가 아니라 걷기였습니다. 처음에는 병동 복도를 천천히 왕복했고 바깥 공기를 맡을 수 있을 만큼 나아지자 가까운 공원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처음에는 이십 분도 힘들었지만 숨이 차오를 때마다 속도를 조금만 낮추고 대신 시간을 지켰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걷고 같은 길을 다니며 몸이 기억하게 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계단 올라갈 때 비틀림이 줄었고 말문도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걷는 동안 머리가 개이고 잠이 깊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신경 반응이 좋아졌다고 했고 혈압과 체중도 안정됐습니다. 그분은 말합니다. 나는 복잡한 치료명을 모른다. 다만 발이 땅을 밟을 때마다 삶이 되돌아왔다. 두 번째 사례. 허리 통증 때문에 서서 식사하던 분이 있습니다. 앉아있으면 찌릿한 통증이 올라와 일상 자체가 고통이었습니다. 그분이 선택한 건 노르딕 워킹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세가 어색했고 팔을 뒤로 보내는 동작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포기를 미루고 하루에 한 번 해변 산책로를 걸었습니다. 팔로 지면을 밀어내며 가슴을 열자 등이 곧게 펴지고 보폭이 넓어졌습니다. 몇 달 후 묵직한 통증이 옅어졌고 밤에 돌아 누울 때 신음소리가 줄었습니다. 무게도 서서히 내려갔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돌아왔습니다. 그분은 말합니다. 걷기는 통증을 잊게 하는 것이 아니라 통증을 넘어가게 만든다. 세 번째 사례. 편두통과 불면으로 지친 분이 있었습니다. 진통제를 달고 살다가 어느 날 숲길 명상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걷지 않습니다. 두 걸음 걸으면 멈추고 숨을 느끼고 발바닥 감각을 살피고 다시 두 걸음을 떼었습니다. 천천히 걸을수록 마음의 소음이 잦아들었고 밤이 깊어지면 잠이 저절로 찾아왔습니다.
몇 주 지나고 나서 업무 중 집중도가 살아났고 분노와 초조가 줄었습니다. 그분은 말합니다. 걷기는 몸을 움직여 마음을 쉬게 하는 기술이었다. 걷기의 핵심은 거창한 목표가 아닙니다. 리듬입니다. 하루 사 킬로미터. 숨이 약간 찰 만큼의 속도. 연속된 시간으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이 리듬을 주 삼 회 이상 지키면 혈관과 관절과 뇌가 동시에 반응합니다. 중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비가 오면 실내 복도에서 걷고 바람이 세면 쇼핑몰을 돌고 업무가 바쁘면 출퇴근 동선을 바꿉니다. 버스 한 정거장을 덜 타고 지하철 한 구간을 걸으면 그날의 걸음은 이미 절반을 채웁니다. 실행 가이드 하나. 준비. 신발은 발볼이 여유있고 굽이 낮은 것으로 고릅니다. 발 뒤꿈치가 먼저 닿고 발바닥 전체가 부드럽게 굴러가며 마지막에 엄지를 밀어냅니다. 허리는 가볍게 세우고 턱은 살짝 당기며 시선은 먼 곳을 봅니다. 팔은 어깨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흔듭니다. 출발 전 종아리와 발바닥을 부드럽게 늘리고 발목을 돌려 관절에 체온을 올립니다. 실행 가이드 둘. 코스. 집 근처에 안전하고 단차가 적은 루프형 코스를 하나 정합니다. 공원 산책로처럼 탄력이 있는 바닥이면 무릎이 편합니다. 평지 위주 코스와 약간의 오르내림이 있는 코스를 하나씩 마련하면 컨디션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해가 진 시간에는 조명이 밝고 사람 발길이 잦은 길을 고릅니다. 실행 가이드 셋. 호흡. 세 걸음 들이마시고 세 걸음 내쉬는 리듬으로 시작합니다. 숨이 가쁘면 두 걸음 들숨 두 걸음 날숨으로 바꿉니다. 호흡은 의지로 조이는 것이 아니라 걸음에 맡깁니다. 호흡과 보폭이 맞아떨어질 때 마음이 가라앉고 어깨에 긴장이 풀립니다. 실행 가이드 넷. 속도. 대화가 가능하지만 문장을 길게 이어가기는 조금 벅찬 정도가 좋습니다. 이 강도는 심장이 튼튼해지고 지방 연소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너무 숨이 차면 보폭을 줄이고 팔 흔들기를 살짝 키워 리듬을 유지합니다. 실행 가이드 다섯. 통증 관리. 발 뒤꿈치나 발바닥 앞쪽이 날카롭게 아프면 즉시 속도를 낮추고 시간을 줄입니다. 다음 날에도 통증이 남으면 쉬는 날을 두고 스트레칭만 합니다. 무릎이 시큰거리면 보폭을 조금 줄이고 보행면이 푹신한 길로 바꿉니다. 허리가 당기면 배꼽을 살짝 안으로 끌어당겨 몸통을 안정시키고 팔 흔들기에 힘을 빼줍니다. 통증은 멈추라는 신호입니다. 줄이고 쉬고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생활에 끼우는 법. 출근길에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두 층을 걷고 점심 뒤에는 건물 주변을 한 바퀴 도는 루틴을 만듭니다.
퇴근길에는 한 정거장 먼저 내려 집까지 걷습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시장을 걸어서 다니고 장바구니는 배낭을 사용합니다. 전화 통화는 서서 걸으면서 합니다. 이렇게 모인 자투리 걸음이 저녁 운동의 부담을 낮춰줍니다. 노르딕 워킹 팁. 스틱을 몸 뒤로 밀어내며 가슴을 열어줍니다. 어깨를 뒤로 젖히면 등과 팔의 근육이 켜지고 보폭이 자연스럽게 넓어집니다. 허리와 무릎 부담이 줄고 칼로리 소모가 커집니다. 처음에는 가볍게 연습하고 주 이틀 정도만 섞어도 몸통이 안정됩니다. 명상 걷기 팁. 숲길이나 하천 산책로처럼 소음이 적은 곳을 고릅니다. 보폭을 반으로 줄이고 발바닥 감각에 주의를 둡니다. 발이 닿는 느낌과 바람과 냄새를 세어보듯 느낍니다. 생각이 튀어나오면 판단하지 말고 다시 발 감각으로 돌아옵니다. 열다섯 분만 걸어도 머릿속 소음이 낮아지고 잠이 깊어집니다. 맨발 걷기 주의. 모래나 잔디처럼 부드러운 바닥에서 짧게 시작합니다. 발바닥 피부가 적응할 시간을 주고 위생에 유의합니다. 주에 한두 번 가볍게 섞으면 발의 감각이 살아나 균형이 좋아집니다. 걷기와 식사. 걷기 전에는 물을 조금씩 마시고 과한 간식은 피합니다. 걷기 뒤에는 따뜻한 물을 마시고 단백질과 채소가 있는 식사를 합니다. 달콤한 간식보다 삶은 달걀과 두부와 채소가 몸의 회복을 돕습니다. 카페인 음료는 늦은 시간에는 줄여 잠을 지킵니다. 마음 설계. 걷기를 목표가 아니라 약속으로 만듭니다. 비가 오면 짧게라도 걷습니다. 기록을 남기되 숫자에 갇히지 않습니다. 날씨와 기분을 한 줄씩 적으면 스스로에게 칭찬을 주게 됩니다. 걷기는 성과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몸과 마음이 서로 말을 걸도록 시간을 내주는 일입니다. 안전을 위한 기본. 밝은색 상의와 반사띠가 있는 장비를 사용합니다. 이어폰은 한쪽만 끼고 볼륨을 낮춥니다. 낯선 골목은 피하고 사람 많은 길을 택합니다. 밤길에는 발이 보이는 조명을 고릅니다. 발목이 접질리기 쉬운 비포장 경사는 첫 회차에는 피합니다. 루틴 예시. 아침에는 짧고 상쾌하게 동네 한 바퀴. 점심 뒤에는 건물 주변 순환 한 바퀴. 저녁에는 메인 코스로 공원 두 바퀴. 하루 루틴이 완성되면 몸이 먼저 현관으로 향합니다. 이때부터 걷기는 노력의 대상이 아니라 습관의 길이 됩니다. 기대할 변화. 두어 주가 지나면 잠이 깊어지고 어깨와 목의 긴장이 줄어듭니다. 한 달이 지나면 계단에서 숨이 덜 차고 허리 통증의 빈도가 줄어듭니다. 두 달이 지나면 보폭이 넓어지고 중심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 달이 지나면 혈압과 혈당과 체지방 수치가 서서히 내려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눈을 뜰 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이 변화는 기록보다 몸이 먼저 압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약속의 반복에서 자랍니다. 하루 사 킬로미터, 빠르게 한 시간. 이 약속을 지키면 뇌는 더 빨리 회복하고 관절은 덜 아프고 마음은 더 고요해집니다. 걷기는 삶을 미루지 않는 연습입니다. 오늘 저녁 신발끈을 매고 문을 엽니다. 첫 걸음이 내일의 몸을 만듭니다. 천천히 그러나 반드시 한 걸음씩 계속. 건강의 기본은 걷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걸음수만 채우는 걸음은 건강을 지키지 못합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걷느냐, 그리고 얼마나 꾸준히 걷느냐입니다. 하루 네 킬로미터의 기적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운동 처방입니다. 의학적으로 보면 네 킬로미터, 즉 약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빠른 걷기는 심혈관 기능을 자극하고 뇌혈류를 증가시킵니다. 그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당대사가 원활해집니다. 또한 근육의 긴장을 풀어 관절 주변의 염증을 완화시키며 꾸준히 반복될 때 뇌의 신경회로를 새롭게 연결하는 뇌가소성을 촉진합니다. 특히 뇌졸중 환자나 고혈압, 당뇨, 관절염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이 걷기 루틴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약보다 강한 재활 프로그램이 됩니다. 혈관의 탄성을 높이고 혈류량을 증가시키며 뇌의 신경세포가 새로운 통로를 만들어 손상된 기능을 대신하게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전략은 시간보다 리듬을 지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에 한두 번 몰아서 오래 걷지만 이런 방식은 몸에 피로를 쌓게 합니다. 하루 네 킬로미터는 짧지만 매일 또는 주 오 일 이상 반복해야 효과가 생깁니다. 걷기의 리듬이 심장의 리듬을 바꾸고 호흡의 리듬이 뇌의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이 일정한 리듬이 몸의 자율신경을 조절해 수면과 스트레스를 동시에 개선합니다. 두 번째 전략은 보폭과 속도의 과학적 조절입니다. 보폭은 자신의 키의 절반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너무 넓게 디디면 무릎과 골반에 부담이 생기고 너무 좁으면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속도는 대화가 가능하지만 약간 숨이 찰 정도로 유지합니다. 이때 심장박동이 안정적으로 올라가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바뀝니다. 이렇게 꾸준히 빠르게 걷기를 유지하면 심폐지구력이 향상되고 뇌로 가는 산소 공급량이 늘어나 기억력과 집중력도 높아집니다. 세 번째 전략은 환경과 감정의 조화입니다. 걷기는 장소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숲길이나 강변처럼 자연음이 있는 곳에서 걷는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빠르게 낮아지고 행복감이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자연의 리듬이 우리 몸의 생체 리듬과 비슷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가능하다면 주중엔 도심 산책로, 주말엔 자연 속 길을 섞어 걷는 것이 좋습니다. 걷기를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감정의 환기로 바라보면 꾸준함이 훨씬 쉬워집니다. 네 번째 전략은 근육과 관절의 협동을 만드는 준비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의 탄력이 떨어져 보폭이 줄고 작은 충격에도 통증이 생깁니다.
걷기 전 종아리, 허벅지, 발목, 허리 순서로 가볍게 늘려줍니다. 발 뒤꿈치를 벽에 대고 종아리를 늘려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허리 옆 근육을 좌우로 돌려주면 몸의 중심이 잡힙니다. 이런 작은 준비가 부상을 예방하고 걷기의 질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통증 관리의 원칙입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발바닥이 찌르는 듯 아플 때는 무조건 강행하지 마세요. 통증이 지속되면 근육보다 인대가 손상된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땐 이틀 정도 쉬면서 발바닥 근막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냉찜질 후 따뜻한 족욕으로 순환을 돕습니다. 통증이 사라지면 거리를 줄여 다시 시작하세요. 걷기는 멈추는 용기와 다시 걷는 인내가 함께 있어야 완성됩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명상 걷기와 빠른 걷기의 병행입니다. 명상 걷기는 마음의 독소를 씻는 운동입니다. 발의 감각에 집중하며 천천히 걸으면 호흡이 깊어지고 불안이 줄어듭니다. 반면 빠른 걷기는 신진대사를 올리고 체온을 높여 면역력을 강화합니다. 하루 네 킬로미터 중 처음 삼십 분은 빠르게, 마지막 십오 분은 천천히 걷는 식으로 마무리하면 몸과 마음이 함께 회복됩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근육의 분산 활용을 위한 노르딕 워킹입니다. 두 개의 스틱을 이용해 팔과 어깨로 지면을 밀어내며 걷는 방식인데 상체의 근육까지 사용되므로 일반 걷기보다 에너지 소모가 높습니다. 허리 통증이나 어깨 긴장이 심한 분에게 특히 좋습니다. 스틱을 몸 뒤로 밀며 가슴을 열면 흉곽이 넓어져 폐활량이 늘고 척추가 곧게 펴져 자세 교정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전략은 맨발 걷기와 발 감각 훈련입니다. 잔디나 모래처럼 부드러운 바닥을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의 감각신경이 깨어납니다. 이 자극이 뇌의 균형 중추를 자극해 낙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단, 처음에는 십 분 이내로 시작하고 바닥 온도와 위생을 확인해야 합니다. 꾸준히 하면 허리 통증 완화와 자세 교정 효과가 함께 옵니다. 아홉 번째 전략은 걸음의 기록을 남기는 습관입니다. 스마트폰 앱이나 손목 밴드를 활용해 걸음수보다 시간과 컨디션을 기록하세요. 걷는 시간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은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해 꾸준함을 유지하게 합니다. 기록은 경쟁이 아니라 대화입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간 자신에게 칭찬을 보내는 일입니다. 열 번째 전략은 하루 루틴 안에 걷기를 녹이는 것입니다. 출근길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오르고 점심 뒤 동료와 십 분 산책을 하고 퇴근 후 한 정거장 먼저 내려 걷는 겁니다. 하루 사 킬로미터는 결코 멀지 않습니다. 생활 속 걸음들이 쌓이면 어느새 몸이 먼저 움직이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이게 바로 진짜 건강 습관의 완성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질문. 언제부터 효과가 보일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주 차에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삼 주 차에는 체중이 줄고 혈압이 안정됩니다.
육 주 차에는 계단에서 숨이 덜 차고 팔 주 차에는 얼굴빛이 맑아집니다. 걷기에는 급격한 변화가 없지만 분명하고 조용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 변화가 쌓이면 당신의 몸이 약이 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마음의 전환입니다. 걷기를 운동이라고 생각하면 귀찮아지고 산책이라고 생각하면 즐거워집니다. 걷기는 경쟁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말고 어제의 나와 비교하세요. 한 걸음만 나아가면 충분합니다. 그 한 걸음이 모여 당신의 혈관을 열고 뇌의 회로를 새로 잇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오늘이 바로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지금 당장 신발끈을 묶고 문을 여세요. 가까운 공원이라도 좋고 아파트 단지 한 바퀴라도 괜찮습니다. 한 걸음 내딛는 순간 뇌가 깨어나고 심장이 박동을 되찾습니다. 걷기야말로 나이와 상관없이 평생 할 수 있는 최고의 재활이고 최고의 예방법입니다. 끝으로 기억하세요. 하루 사 킬로미터는 체력의 한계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걷기는 나를 바꾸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처방전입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당신의 사 킬로미터를 걸어보세요. 당신의 내일은 분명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어떤 방식의 걷기를 하고 계신가요? 천천히 걷기, 빠르게 걷기, 아니면 명상 걷기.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게요. 건강한 하루 사 킬로미터, 오늘부터 함께 걸어가 봅시다.